안녕하십니까. 구월 육일 대응전략 보겠습니다. 지수를 먼저 볼게요. 자, 구월 구일이 선물 옵션 동시 만기고요. 내일은 미국이 노동절로 시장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지수는 트렌드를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어, 일단 구월 구일이 만기이기 때문에 네, 조정이 한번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근데 그때는 기회로 좀 활용하시라는 거. 항상 이렇게 일 파동 나오고 나서 눌림목 있죠? 여기가 지지라인을 보시면 돼요. 삼천백. 요 근처. 어, 지수가 삼천백이십오 밑에 이쪽으로 오면 여기서는 주가를 싸게 사는 기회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가면 좋긴 하겠죠. 그죠? 근데 아마 네, 선물옵션 동시만기 구일까지 지수는 한 번 정도는 네, 밀리지 않을까, 뭐 이런 것도 이제 예상해 볼 수 있겠죠. 근데 지수는 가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의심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를 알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잠깐 좀 단기적으로만 좀 말씀드리면, 이거는 배당받고 내년까지 끌고 가시면 좋아요. 근데 단기적으로 이게 백이십일 선까지 역배열이 된 상태잖아요. 그러면 어 이게 이제 V자형으로 여기까지 이렇게 다이렉트, 다이렉트로 가기는 조금 힘들다고 보고, 무너진 칠만 팔천 원, 육십일 선까지는 갔다가 한번 또 쉬었다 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 이거는 이제 배당받고 내년 상반기까지 보유하실 분들은 뭐 배짜고 갈 수도 있지만 한번 끌었다가 다시 사는 것도 전략으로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 정도고, 하이닉스는 그냥 네, 대응하지 말고요. 밀고 가보세요. 아니면 앞으로 이제 두 달만 더 보유하시면 됩니다. 이 백이십 선 터치할 때까지. 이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지수에 대해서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라고 자꾸 말씀드리는 거죠. 하이닉스는 십만 삼천 원 여기서만 매수 영역으로 십만 삼천 원 이하, 십만 삼천 원 이하에서만 저점 매수권 영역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쫓아가서 사지 마시고요. 매도가는 정확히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십일만 오천오백 원 이하에서는 절대 팔지 말고 그 이상에서 백이십 선하고 만날 때 그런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한번 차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지수는, 어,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를 믿고, 어, 그냥 편하게 좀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디엘이엔씨는 워낙 얘기 많이 해드렸으니까 지수가 조정 나온다면 십삼만 원까지 여기까지가 밀릴 수 있고요. 이때 다시 매수, 매수로 대응하시면 되고, 여기선 단기적으로 일부 좀 반 정도는 차익했다가, 어, 만기 때 조정 나온다 그러면 다시 사는 걸로. 최종 목표는 항상 말씀드렸지만 최저가 대비해서 더블, 그러니까 이십만 원 가야 더블이 되는 거죠. 어, 거기까지가 중장기적으로 목표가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수 조정 나올 때, 어, 뭐 살까 고민하지 마시고, 그럴 때는 항상 디엘이엔씨를 보시면 되고, 또 하나는 현대건설 보시면 돼요. 현대엔지니어링 상장 짝짓기 수혜주입니다. 그래서 지수 급락할 때는 그때는 현대건설 디엘이엔씨를 놓고 매매하시면 참 괜찮으실 거예요. 이때 많이 말씀드렸었죠? 예, 저는 이게 매수하는 라인이 정확히 있거든요.
DL이앤씨도 이때 십이만 오천 원, 이게 이때 다 말씀드렸었던 부분이고, 어, 그렇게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시월 십일 민주당 이제 경선이 끝나고 나면 이제 정책주 이제 바람이 불 건데, 정책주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었던 건 이제 동아지질 말씀 좀 많이 드렸었죠? 동아지질. 이거는 재료를 두 개로 보시면 돼요. 해저터널하고 그 다음에 경부 고속도로 지하화하는 거 있죠? 네, 그것까지 해서 두 개로 놓고 보시면 돼요. 낸 대선까지 본다라고 생각하고, 이만 원 밑에 내려오면 항상 저점 매수 기회로, 예, 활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만 구천 원하고 이만 원 사이에서는 지수가 조정 들어오면 이것도 기어올 수도 있어요. 만 구천 원까지. 그때 잡아가지고 배치하고 한번 가보시면 내년 대선 전에는 한 삼만 원은 바라보지 않을까, 이렇게 좀, 네, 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정책주로는 해저터널, 그 다음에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그 다음에 저기 가덕도 쪽도 좀 괜찮습니다. 가덕도 쪽은 제가 이제 그 부산산업, 부산산업이, 부산산업이 이제 가덕도 나중에 수혜가 분명히 될 거예요. 그거하고 이제 철도 대북주하고, 이거는 조정 나오면 십삼만 천 원에서 여기 이번 주에 십삼만 천 원 오면 좀 매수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냥 그 정도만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은 종목들은 항상 늘 관중에다 놓고 맥점 자리 왔을 때 사면 되겠죠, 그죠? 자, 그냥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전에 예전에 제가 그 현대 로템 얘기할 때 이 삼각형, 삼각수렴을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기억나실 거예요, 여기. 예, 삼각수렴으로 하나만 좀 설명을 드리면, 어, 금요일날, 어, 제약주 중에서 이연제약, 예, 재료가 굉장히 좀 좋은 호재성 뉴스가 앞으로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재료로 터뜨린 게 이연제약이에요. 나중에 한번 뉴스 한번 살펴보세요. 이연제약이라는 종목이 뉴스 한번 살펴보시면, 아, 나온 게 있을 건데 그냥 관심 있게 보시라고. 어디 갔냐? 어, 여기 보시면, 어, 이연제약 여기 보시면, 어, 메신저 리보핵산, 메신저 리보핵산 생산업체 컨소시엄 구축 소식 등의, 음, 테마수 상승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보지 마시고요. 어, 그거 뭐야, 여기 보시면 제가 다시 한번 좀 설명드릴게요. 여기다 이연제약 하면 이거 하반기에 십일월 달에, 십일월 달로 나와 있죠. 뉴스로 보면은, 음, 생산 공장이 완성되는 게 십일월 달.
그러니까 십일월까지 보유한다는 관점으로 보면 이거는 재료가 앞으로 한 몇 개는 좀 터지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는 종목 여기, 여기 있네. 예. 여기 보시면 쭉 한번 읽어 보시고요. 충주단지 이게 십일월 어디겠네. 날짜가 왜 안 나왔냐. 예, 십일월 이거를 잘 생각하고 보시면 돼요. 예. 십일월, 십일월 준공될 것이다 그렇게 나와 있죠. 그죠? 예. 요거를 생각하여 놓고 보시면요. 십일월 이 준공할 때까지 보유한다고 가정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얘도 이 삼각수렴이잖아요. 예, 삼각형 오른쪽 궁뎅이 들고요. 이미 낙폭과대로 조정 충분히 거쳤고요. 그 다음에 쌍바닥 완성되고 들어 올린 거예요. 예, 거래량 실었고. 그러면 이거는 목표가가 자연스럽게 예, 신고가 돌파를 볼 수 있는 부분이죠. 무슨 말인지 가시죠. 그죠? 예, 흔들릴 때마다 잘 사놓으시면 신고가 구경 한번 하실 수 있을 거다라고. 보유기간은 원래는 이제 한 두, 이 개월 정도 보유가 맞아요. 이 개월 정도. 어, 신고가 보유 목표를 한다면 이 개월 정도 보는 게 맞는 거고, 재료로 보면은 십일월까지 예, 놓고 보시면 그 안에 이제 수주권 뉴스가 몇 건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관심 있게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었던 종목 중에서 요거는 원유큐브는 이제 윤석열 관련주인데 주가 위치는 참 좋아요. 지금 자리가 주가 위치는 딱 사기 좋은 자리가 정말 맞습니다. 삼천팔백 원. 단지 이제 지지율이죠, 지지율. 요새는 이제 홍준표 관련주가 이제 급등하고 있는 부분이고, 여튼 뭐, 음, 윤석열 지지율이 뭐 괜찮을 거다라고 판단되면 여기는 매수하는 자리가 맞는 거예요. 분명히 매수하는 자리가 맞고, 그렇게 생각 안 한다 그러면 아, 이건 아닐 거다라고 생각하면 안 보시는 게 맞습니다. 요거는 그냥 네, 윤석열 지지층 입장이라면 한번 좀 관심 있게 보실 수 있다, 이렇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튼 넘어가고요. 어, 단기 매매 볼만한 것 좀 볼게요. 세경 하이텍은 이거는 단기로 보시는 게 좋아요. 세경 하이텍은 제가 얘하고 이엔드디하고 차이점을 좀 얘기해드리면, 음, 세경 하이텍은 정배열로 이게 부채꼴이 확 펼쳐진 상태죠. 그래서 단타로 대응하시는 게 좋고요. 이엔드디는 아직 아니에요. 이엔드디는 이평선들이 아직까지 예, 크게 벗어난 게 없어요. 그죠? 장기 평선은 여기 다 뭉쳐있고, 이런 것들은 잘 끌고 모아서 예, 중기적으로 좀 보유하고 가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좀 되는 부분이고요. 어, 단기적으로는 그냥, 어, 오, 금요일날 시가가 저항대가 되니까 단기적으로만 봤을 때는, 음, 삼만 오천 원 이상에서는 또 반 줄이고, 반대로 또 이제 삼만 이천 원, 삼만 삼천 원, 삼만 이천 원 오면 또 사고, 이렇게 해서 이제 반복적으로 보고 일부는 끌고 가고 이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거는 개인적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경은 매수가가 좀 잡혔는데 한번 단타로만 대응하세요. 이거는 끌고 가는 건 저는 좀 무리라고 봅니다.
어, 삼만 이천 원까지 내려왔고 삼만 이천칠백 원의 종가에 마감이 됐네요. 네, 요거는 그냥 넘어갈게요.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조금 힘드시더라도 좀 참아보시고요. 아직 더 올라와야 됩니다. 만기 때 한번 다시 한번 저점으로 좀 내려올 수는 있지만 그래도 파시면 안 되는 거예요. 파시면 안 되고, 네, 만약에 조금 살짝 저점 건드는 흐름 나오면 매도가 다시 잡아드릴 테니까 이만 사천 원 이상 이만 오천 원 사이에서 매도가 잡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엔드디는 삼만 오천 원 이상에서 반 줄였다가 또 삼만 삼천, 삼만 이천 오면 다시 사는 정도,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금요일날 대주 전, 그 대주전자 얘기하기 전에 엘지그룹주가 애플카 협력 때문에 어, 급등이 나왔었던 부분이요. 아, 부분인데 거기에 이제 나, 대주, 대주전자 재료하고 나노 신소재, 얘네 두 개는 항상 같이 움직여요. 같이 움직이는데 대주전자 재료를 돌파로 해서 육만 삼천 정도 오면 참 좋아요. 이게 여기 자리가 몇 점 자리인데 쉽게 안 올 것 같고, 음, 그 다음에 이제 나노 신소재는 삼만 구천 원부터, 삼만 구천 원부터 오면 매수가, 얘네 두 개는 항상 또 세트로 다닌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대주전자가 혹시라도 이번 주에, 이번 주에 오면 육만 삼천 원, 육만 삼천 원하고 육만 원까지 이러고, 예, 이거 한번 봐보세요. 대주전자재료. 이게 육만 삼천 원이 쉽게 오지는 않을 거예요. 오면은 육만 삼천 원, 육만 천 원, 손절가는 육만 원 깨지면 일단 짧게 잡는다 그러면 오만 구천구백 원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됩니다. 얘랑 나노 신소재는 항상 다 같이 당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뭐 오늘 뭐 이 정도만 할까요? 이 정도만 하, 음, 하는 걸로 하고, 지수가 조정은 좀 나올 수는 있어요. 만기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항상 파동은 지그재그 파동을 이렇게 그리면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눌림목 자리 여기 있죠. 여기. 여기를 항상 지지라인을 보고 매수 포인트를 잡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죠? 네, 그렇게 생각하시고 조정 나오더라도 너무 겁먹지 말고 이때 오면 무엇을 살지 고민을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기 전에는 선물옵션 구 일에 선물옵션 동시 만기잖아요. 그 전에는 항상 지수가 한 번은 지글지글 하던가 조정이 나오던가 그런, 예, 형, 형태가 꼭 반드시 나옵니다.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 이해하시면서 보시고, 저점 매수 노리려고 준비하신 분들은 여기까지 한번 구월 구일 예, 생각해서 여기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디엘이엔씨는 한 반 정도는 끊고, 예, 지수가 여기 오면 다시 사는 걸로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짝짓기 매매는 현대엔지니어링 상장주로 현대건설 말씀드렸고요. 구월 달에 상장하는 거 짝짓기 매매 지금 매집 중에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